감옥에 갇혔어요. 자, 어, 뭔가, 어, 지금 큰일이 난 것 같아. 막 삐양 이러고 있고. 그러므로 나는 저곳으로 탈출해주겠어. 저곳 벽으로 나가면은 아무도 모를 것이야. 어, 아, 뿡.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이제 탈출을 하자고. 어, 뭐야, 저기 되게 좋아 보이는 차가 있잖아. 근데 저건 내가 봤을 때 돈 내야 탈 수 있는 그런 차 같구만. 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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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저 그, 그, 그러려고 나온 거 아닌데. 맙소사. 어, 갇혀버렸어. 빨리 내보내줘. 빨리 내보내달라고. 오케이. 나한테 겁먹어서 말에 들었구만. 이번엔 그럼 다른 곳으로 탈출을 해봐야겠어. 어, 안녕? 도망가. 전 도망 안 가요. 전 도망 안 갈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저, 저 타이밍에 나는 딱 일로 가서 웅크려. 못 봤겠지? 못 보겠지? 쟤 나한테 총 쏘면 안 될 건디? 저기요, 저 아무 잘못도 안 했어요. 근데 총 쏘시면 안 되죠. 뭐지 이거? 쟤 뭐하냐? 쟤 이상한 거 부려두고 도망가네. 크크. 도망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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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타야 돼. 도망쳐. 나 여기 이렇게 숨어있으면 모르겠지. 좋았어, 절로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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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저거? 어, 저거 뭐야, 헬리콥터. 오, 뭐야 저기 있다. 어, 총 쏘고 있어. 어, 총 쏘고 있어. 어, 어, 살려줘. 우와. 어, 아, 으악. 어, 맙소사.